저 아파트만 없었어도 한강뷰인데 한강뷰. 맛있는 거 해줘야겠다. 언제 오려나? 양반은 못해. 좀 왔어?
이런 씨발! 나 왔어.
자기야 예쁜 말. 그리고 난 자기가 그렇게 웃으면 더 무섭더라.
죽는다 진짜. 그래서 오늘 저녁 메뉴가 뭐야?
오늘은 차돌박이 잔뜩 넣은 된장찌개. 나밖에 없지?
음, 세무.
아, 오늘은 왜 세모야? 동그라미 주라. 어?
어때?
음, 호박 많이 넣었네. 맛있다. 좋아. 음. 왜 그래?
너 어떤 자식이야? 회사 선배야? 내 오라버니가 가서 때려줄까?
오라버니는 무슨? 나보다 동생인 주제에? 빠른이면서.
음, 참 사사건건 그렇게 따지지 맙시다. 그래서 말 진짜 안 하게?
음, 그냥 늘상 있었던 일인데 오늘따라 좀 더 열받더라고. 아, 내 문제인가?
우리 주민 성격이 좀 더럽지?
자기야, 오늘 각방.
어? 아, 방해하는데 무슨 각방이야, 자기야.
응, 각방.
이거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먹고 있어.
에이, 그래, 알았어. 근데 저 회사 상사는 도대체 왜 그렇게
짠! 아, 오늘은?
나는 청소하고 빨래하고 자소서 쓰고 한국사 공부하고. 나 목요일 날에 면접 있는 거 알지? 그거 공부 좀 빡세게 했지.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질문 골라서 나한테 하나만 해줘.
응, 이거 좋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아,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나 봐요.
있습니다.
응, 음, 운동했던 거 엮어서 얘기해봐. 부상당했던 거.
어. 저는 뚝심이 있는 놈입니다. 고등학교 때 부상을 당하기 전까지 제 머릿속은 온통 격투기로 가득했습니다. 그리고 부상 이후에도 지금까지 변한 건 없습니다. 제가 직접 할 수 없다면 이젠 운영진이라는 위치에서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빛날 수 있도록 제 열정을 쏟아붓고 싶습니다. 스포츠를 향한 저의 뚝심을 믿어주십시오.
합격.
진짜?
내 덕이지 뭐.
인정. 우리 영화 봐야 되니까 맥주 마저 마시고 영화 보자.
우리 여집사 일 참 잘해. 아,
오늘은 뭐 보려고?
음, 뭐 땡겨?
영화는 역시 겨울왕국이지.
또?
겨울왕국만한 영화가 없더라.
음, 공포영화고?
어, 난 괜찮은데 자기 안 무섭겠어?
난 누구처럼 영화보다 무섭다고 울진 않아.
아, 내가 언제 울었다고. 봐? 내일 출근인데 안 좋아, 밤에.
빨리 와, 멀었어?
다 됐습니다.
음.
아니, 영화 골라두라니까 뭐 했어?
응? 그냥 눈 뜨고 있었는데.
진짜. 음.
응.
짜, 짜.
차갑지?
조금? 미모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요.
어,
별로 안 차가워.
되게 차가워 보여.
이거 어디다 펴? 고개 들고 줄게.
으, 음, 으, 으.
차가워?
안 차갑다며. 으, 차가워. 아,
까매졌어.
아.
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음, 어디 보자. 이마가 참 넓네. 자,
이거 차갑다.
그치?
미안해, 주이.
미모를 위해선 어쩔 수 없지.
앞에 안 보이는데요?
음, 어, 우리 이거 보자.
이거? 어, 이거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완전 재밌을 것 같은데?
아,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이거 보자.
진행시켜.
음량은 최고조로. 이렇게 봐야 재밌어.
야, 만약에 무섭잖아? 내 성격 잡아.
음, 그래.
시작하자. 시작부터 두 번 들어봐. 아, 지금 백 퍼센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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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올 거 아니야, 그치?